예전에 설거지론 열풍이 논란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설거지 결혼이란 젊었을 때 우월한 수컷에게 사랑을 주며 연애하던 여자를 연애 경험이 없거나 적은 순정남이 떠안아 부양하는 결혼 형태를 일컫습니다. 여성이 자신의 배우자에게 사랑을 주지 않고 부양의 의무만을 지우며 ATM 기계로 여긴다는 조건부 계약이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이러한 여자를 품은 남자를 퐁퐁남이라고 일컫습니다. 그런데 퐁퐁남의 조건을 충족하는 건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즉, 퐁퐁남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지 않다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퐁퐁남의 조건을 먼저 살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1. 여자가 젊었을 적에 다른 남자와 진심을 다해 사랑의 연애를 했으며 성관계에도 적극적이었지만 현재의 남편과는 사랑 없는 무미건조한 계약적 결혼관계를 맺으며 성관계에도 수동적인 경우. 2. 남편이 아내에 대한 무한한 부양의 책무를 지며 경제권, 그러니까 소비나 저축, 투자 등의 결정권이 아내에게 완전히 넘어간 상태인 경우. 3. 남자가 연애 경험이 적거나 전무하며 기본적으로 배타적인 sweet daddy남의 성격을 띠며 따라서 여성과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쥐지 못하고 영향력도 약하며 대부분 을의 위치에 있는 경우. 4. 여자가 알파 걸이나 커리어 우먼이 아니고 결혼을 하지 않으면 별 볼 일 없게 살 것이 확실한 경우. 5. 남자가 사회적 기준의 결혼 적령기를 넘긴 여성을 막차 태운 경우. 6. 남자가 고학력자이거나 돈을 많이 벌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은 경우. 7. 여자가 남자에게 이성적 설렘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 8. 여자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제는 남자들이 예전에 젊었을 때처럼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지 않아 위기의식을 느껴 적당히 현재 수준에 맞춰 자신에게 헌신할 남자를 타협점으로 삼아 그를 매수하는 경우. 대충 이 정도 조건에 충족하면 설거지 결혼을 하여 퐁퐁남이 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조건들의 논리곱에서 몇 개만 누락해도 퐁퐁남이 성립되지 않는 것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가령 1에서 7까지 다 충족하는데 8만 불충족한다고 하여 그것이 설거지 결혼이 아니므로 만족하고 살라고 한다면 남자 입장에서 억울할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이러한 기존의 조건들을 넘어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퐁퐁남의 필요 조건을 추가해보고자 합니다. 즉, 이것들이 없다면 퐁퐁남이 성립되지 않으므로 매우 강력한 조건들이라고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조건은 남자가 여성이 순수한 사랑을 할 것이라고, 그러니까 자신을 사랑할 것이라고 믿는데 여성은 그렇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러한 의도 불합치는 검증이 매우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남자의 사랑과 여자의 사랑의 층위가 달라 애초에 일치가 이루어질 수 없는 경우가 허다할 수 있습니다. 즉, 남자가 여자의 사랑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지요. 여자가 계산적이고 조건적인 사랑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잘못인 건 아니며 그것을 미리 간파하지 못한 남자의 잘못도 아닙니다. 여성은 남성이 제공할 가치를 사랑하지 남성 그 자체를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남성이 아무 가치도 제공하지 못한다면 여성은 그를 떠납니다. 그리고 이는 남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본인도 조건부 사랑을 하고 있으면서 단지 그 사랑에 대한 이해와 방식이 다르다는 이유로 상대의 스탠스를 잘못이라고 하는 것은 내로남불적 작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남자가 알파메일이 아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자가 젊었을 적에 여러 여자 만나면서 불타는 사랑도 해보고 격정적인 섹스라이프도 즐겨보았다면 이는 젊은 여성의 방탕한 삶과 동일하게 여겨져야 합니다. 이러한 남자에게 설거지 결혼은 성립할 수 없습니다. 설령 이제 와서 아무리 순수한 사랑을 지향한다고 해도 과거에 방탕했던 사실은 달라지지 않고 그대로 현재에 영향을 미칩니다. 더 나아가 알파 메일일 필요까지도 없이 보통의 연애 정도만 한 남성이라고 하더라도 그에게 설거지 결혼은 성립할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남성들 역시 과거의 연애 데이터를 통해 현재의 자신의 결혼관을 구축하였을 것인데 그것이 여성들의 결혼관보다 더 나은지 입증이나 정당화할 수는 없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상대의 사랑의 방식을 인정하고 본인이 젊었을 적에 즐기지 못했던 사실을 역시 받아들이고 상대에 대한 기대치를 좀 낮추는 편이 낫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관계의 주도권을 잡아나가고 알파력을 키우세요. 남성이 찌질한 모습을 내비칠수록 여성은 그에 대한 매력을 잃어갑니다. 세 번째 조건은 남자가 여자에게 제공하는 가치가 과분하고 동시에 그 가치 달성이 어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남자가 여자에게 제공하는 막대한 부나 감당할 수 없는 지위의 격차가 그저 남자에게 거저 주어진 것이라면 그 남자는 진정한 의미의 퐁퐁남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도 거저먹은 행운을 여자라고 거저먹어선 안 된다고 주장할 자격이 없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가령 복권 당첨 같은 우연적 부의 획득은 남자의 알파적 기질을 이끌어내는 조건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알파메일이 퐁퐁 결혼을 하는 것은 앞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애초에 성립이 불가능합니다. 퐁퐁 결혼은 베타에게만 성립하는 것입니다. 남자가 이룩한 부의 양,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에게 제공하는 가치의 정도에 따라서도 퐁퐁남의 지위가 갈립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제공하는 가치가 그다지 높지 않다면 아무리 위의 조건들을 충족한다고 한들 퐁퐁남의 지위에서 박탈됩니다. 22년 기준 월 500을 버는 남성은 설령 여자가 전업주부라고 할지라도 퐁퐁 결혼을 했다고 봐야 하는지 애매한 조건을 가진다고 할 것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제공하는 월 500이라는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여자가 그 500이라는 가치를 얼마나 높게 평가할 것인지, 그 500이 이들 가정에 실질적으로 제공하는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여러모로 따져봐야 할 문제입니다. 설령 그 500을 달성하기까지 아무리 어려운 길을 달려왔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사실이 그 남자가 젊었을 적 연애를 미루면서까지 추구했어야 할 대단한 가치라고 평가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나중에 퐁퐁 결혼한답시고 월 500을 위해 혹은 여타 커리어를 위해 연애를 일부러 미룬 것은 아닐 것이지만 그렇다고 아무도 그 남자 보고 그렇게 하라고 종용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본인만 억울한 일이지 누굴 탓할 것도 없습니다. 아무도 그 남자의 젊었을 적 연애를 의도해서 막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의 논의를 종합해보면 퐁퐁남이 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자의 사랑 없는 타협적 결혼이라는 조건만을 퐁퐁 결혼의 조건으로 받아들이기에는 그에 제기할 수 있는 반론들이 많습니다. 이게 다 연애를 안 해봐서 관계의 초보라서 겪는 문제들입니다. 상대의 생각이나 의도가 내 생각이나 의도와 일치할 거라는 편향적인 전제를 거두고 가능성의 폭을 넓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